자전거를 타다 보면은 우리를 약간 짜증나게 하는 요소들이 있어요. 막 uphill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변속 트러블이 팍팍팍 일어나서 체인이 어디 씹힌다든지, 어디에서 나는지 모르는 그런 잡다한 소음들, 스멀스멀스멀 새는 타이어 공기압, 그 중에 하나가 브레이크 소음이에요. 그래서 조금 다행인 게 브레이크 소음 같은 경우는 명확히 브레이크에서 소리가 나는 거잖아.
Bro, what are you talking about, man?
브레이크 소음을 발생시키는 원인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예, 뭐 수분, 비 오는 날 브레이크 잡으면은 깨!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수분이 증발하면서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먼지가 많은 라이딩 할 때도 브레이크 소음이 나요. 그것도 먼지 이런 분진들이 로터나 패드에 달라붙어 가지고 그 사이에 마찰을 하는데 약간 이렇게 슬립을 낸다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또 소음이 막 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라이딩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제거가 돼요. 그리고 또 다른 요인이 물리적인 요인에 의해서 날 수가 있어요. 뭐 로터는 안 휘었는데 캘리퍼가 이렇게 정렬이 안 돼가지고 약간 비스듬하게 캘리퍼가 정렬이 됐다든지 이렇게 하면서 로터와 이렇게 마찰을 일으켜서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또는 로터가 휘어가지고 패드랑 접촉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이제 로터가 이제 물리적인 힘, 뭐 돌에 부딪힌다든지 어디 눌린다든지 해가지고 로터가 휘어가지고 패드랑 닿을 수가 있고, 그게 아니고서야 이제 흔히 있는 경우인데 막 다운힐을 하고 제동을 계속 걸고 하다 보면은 브레이크에 열이 많이 발생하거든요. 엄청나게 많이 발생해요. 그래가지고 로터가 열이 오른 상태에서 식으면서 열 변형을 일으키는 거지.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이제 타다 보니까 이제 브레이크에서 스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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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쇠 갈리는 소리가 주기적으로 나기 시작하는 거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제가 주되게 할 얘기인데, 로터와 패드의 오염에 의해서 엄청난 소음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로터랑 패드는 항상 쌍으로 오염되거든요. 왜냐면은 로터가 오염되면은 이렇게 돌면서 패드랑 접촉을 일으키잖아요. 패드가 오염이 됐어. 그러면 또 로터랑 마찰을 하니까 로터가 오염되고, 쌍쌍바예요. 얘들 오염이 발생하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아요. 뭐 우리가 자전거를 막 정비하면서 손에 기름이 묻었는데 그 기름 묻은 손으로 로터를 만져가지고 로터가 오염될 수도 있고요. 또는 스프레이형 체인 오일 또는 뭐 프레임 광택제라든지 그런 것들을 뿌릴 때 그 미스트들이 로터에 묻어가지고 또 로터가 오염될 수도 있고요. 기상천외한 이유들은 많습니다.
굽고 닦고 갈고, 이게 흔히 우리가 사용하는 방법이거든요. 키친타올로 한번 닦아주겠습니다.
요렇게 가열해주면 패드 색이 싹 변해.
그만큼 더 좋네요.
요 정도 연기 나면은 표면에 있는 기름기 같은 경우는 많이 날아가지.
알코올 솜으로 닦겠습니다. Degreaser도 뿌려줄 겁니다. 열심히 기름 분해하고 있으렴. 너무 과하게 굽지 말고 적당히 이 정도로. 자, 뜨거우니까 항상 이 벤치 이런 걸로 잡아주고 하세요. 얘도 degreaser에 아까 적셔둔 패드입니다. 거품 뽁뽁 있죠? 예. 닦아줍니다. 사포로 표면을 부드럽게 갈아주는 겁니다. 그냥 표면을 한번 정리해준다 이런 생각으로 알코올 솜으로 촥 닦으면서 마무리를 할 겁니다. 여러분 패드가 만약에 완전 개차반이다, 오일 많이 됐다 그러면은 이 전체 과정을 한 번 더 반복해 주십시오. 로터는 진짜 기름에 찌든 설거지를 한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패드 같은 경우는 이게 유분이 스며들거든요. 근데 로터는 아무래도 금속이다 보니까 대부분 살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 제가 알려주는 방법 있잖아요. 이거 말고도 사람마다 편차가 많을 겁니다. 어떤 사람은 불로 굽고 그럼 사포로 갈고 또 정리하고 했을 수도 있고요. 아니 퐁퐁 수세미로 팍팍팍팍 뭉떼시했을 수도 있고요. 오! 수세미로 약간 뭉떼시는 건 좋은 방법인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기름기를 닦아준다. 이제 요 목적 하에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바로 장착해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패드 표면을 사포로 갈아냈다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로터 표면이랑 패드 표면이 안 맞을 거예요. 좀 라이딩 하다 보면은 이제 패드의 표면도 싹 갈리면서 로터 패드 표면이랑 맞아지는 거지. 그러면서 제동력이 올라오게 될 거예요. 오르막길 올라갔다가 내 브레이크 잡고 full pedaling 하면서 내려왔어. 브레이크 열내고 있어. 그래야 또 로터랑 패드랑 맞아질 테니까 기름기도 날라가고. 봤죠? 브레이크 완전히 살아났어요. 99.9%. 이렇게 하면은 고쳐지느냐? 또 그거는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고쳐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패드에 오염이 된 정도에 따라 다르거든요. 수분이 깊게 완전 스며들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표면만 살짝 묻은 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사용 기간에 따라도 다를 것이고, 살려내면 좋고 아니면 교체하고. 일반 림 브레이크는 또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요? 로터는 뭐 교체를 하고 하지만은 림 휠을 교체할 수는 없잖아.
이 자체에서도 요 브레이크 슈 자체도 교환이 가능하단 말이지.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야. 이렇게 해서 롱 노즈로 이렇게 긁어도 파요, 이렇게 얘가.
그러네.
이 얘기는 노면에서는 이물질이 다 박혀서 림을 깎아먹어 소음의 주범이 될 수도 있다, 그거지.
아,
그래서 금액이 진짜 얼마나 하니까 교환이 100% 제일 맞는 방법이고, 두 번째는 집에서 자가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야스리, 이렇게 전문 야스리 없어도 돼. 사포 같은 거. 사포 같은 걸로 패드를 이렇게 갈아줘.
사포.
이렇게 해야 되려나?
반반하게 갈아야 돼.
반반하게 갈아주는 거. 이렇게, 이렇게. 그럼 보이지? 이렇게 갈려나가는 거 보이지 지금? 시꺼매지잖아 지금. 여봐, 이렇게.
우린 시꺼매진다고 믿을 거야, 구독자들도.
<laughs> 이렇게 평평하게 갈아주면 그 이물질 자체를 없앨 수 있는 게 첫 번째고, 이제 림 청소를 해야 되는데 림 청소는 딱히 큰 게 없어요. 근데 제가 지금 이건 교보재 샘플이니까 지금 카본 림이긴 한데 알루미늄 림이라고 가정하고, 알루미늄 림이라고 가정을 하고, 예.
알룰랄로. 나 자목을 딱 달아놓을게. 알룰룰룰룰.
소독용 알코올이나 에탄올이라 그래요. 보통 이런 거 갖다가 요렇게 두꺼운 그 키친타월도 괜찮아요.
응.
키친타월도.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에다 림 표면에 묻은 이물질이나 기름때를 이런 식으로 지워주는 거죠.
그 시꺼멓게 나왔잖아.
예, 그러면은 얘는 안 나오지 많이.
얘는 카본이니까.
어.
근데 하면은 우리 식스 말대로 정말 시커멓게 나와.
어.
아, 더러워, 진짜 더러워 죽겠어 아주.
그게 다 소음 유발자들.
맞아 맞아. 안에서 뭐 체인 오일도 있을 거고 바닥에 뭐 그 진짜 염화칼슘도 있을 거고 흙도 있을 거고 모래도 있을 거고.
음, 음.
혹시나 로드 타시는 분들을 위해서 카본 림은 손대지 마세요. 카본 슈도 손대지 마세요. 그 전문가에 맡기세요 그냥.
손대지 말래. 네. 표면도 사포로 살짝 갈아주면 안 돼? 알로 표면을?
근데 가는 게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실제로 타이어가 이렇게 들어있고 하다 보니까 그거를 가는 게 사포로 이렇게 잘라서 하긴 하거든.
어.
도움은 될 텐데 그렇게 노가다 하는 거 대비 이렇게
아, 그냥 잘 닦아준 게 제일 낫구나.
예, 왜냐면 근데 휴가 얼마 안 하잖아 진짜.
어, 닦아주고 브레이크 슈 교체.
그게 그게 제일 간단하지. 홈이 요 1, 2, 3, 2, 얼산.
어.
그래서 여기가 세 군데와 가운데 파인 부분이 마모가 되면 교환해야 된다 그 뜻이야.
아, 그 뜻이었구나.
브레이크 소음은 그런 것 같아요. 너무 그렇게 스트레스 안 받았으면 좋겠어요. 예, 진짜 패드를 교환하거나, 예, 혹은 로터를 교환하거나, 혹은 자전거가 정말 이상한 브레이크 소음을 낸다라고 치면은 한번 점검을 해볼 필요는 있는 거지. 간단하게 조치할 수 있는 사항들이 많으니까 가까운 샵에 들려보는 것도 방법이고, 그리고 가까운 전문가들에게 가볍게, 예, 조언 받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